오메가몬을 만들고 싶은 팡구. 하지만 합체 진화를 하기 위해선 파일드라몬이 필요한데, 파일드라몬을 얻으려면 서버시티의 수많은 NPC를 데려와야 한다? 서버시티 한번 눌러볼까? 위자몬. 야, 타로카드요? 환영합니다. 오셔서 반갑습니다. 원소 데이터는 디지털월드 전역에 흩어져 있습니다. 운이 좋았다면 이미 찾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왠지. 없네요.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있긴 있는데 5개가 안 되는 거네. 이러면 뭐 화상 걸리고 얼고 그런 사기 디지몬으로 만들 수 있는 거구만. 야, 지드가로몬한테 하면 진짜 개사기겠는데? 지드가로몬 총 맞고 매혹 걸린다? 바로 개사기 디지몬. 메라몬이랑 우리 쿠가몬이 집을 지어야 되는데 아직 못 짓고 있어요. 자, 그럼 더 뭘 할 수 있을까? 쉬라몬 하려면 황금 물고기 찾아야 되고, 디지타몬 하려면은 디지몬이 한번 죽어야 돼. 얘 있고. 이거 챌린지 다 깼는데? 얘 왜 안 나올까? 지금 일단 뭐 할 수 있는 거 얘 할 수 있다. 물고기 잡고 뭐 하면서 이로치 파밍하면서 물고기 좀 모을까? 오아시스 여기가 물고기 잘 나오잖아. 아씨, 에임이 구려! 아이고, 자동으로 먹는 거 없나 물고기? 향로 풀어놓고 있으면 이로치 다 알아서 보이겠죠? 아이고, 물고기 행진 물고기도 보이네. 여긴 이로치 누가 나올까요? 크렘몬 이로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여긴 완전체가 없구나. 어, 뭐야, 샤우트몬 이로치가 또 있네? 이번엔 블루예요. 아싸 1카. 샤우트몬이 오아시스에 왜 나와? 어, 뭐야, 이거 이로치잖아? 모래 묻은 건 줄 알았는데 크렘몬이 나왔네요. 가니몬. 크렘몬이랑 샤우트몬 블루. 야, 진짜 크렘몬하고 샤우트몬밖에 없어? 어쩌 향로 쓰레기야. 싸구려인가봐. 다 썼나? 배터리 다 됐나? 이로치 안 나오네. 한 발 후퇴. 우리 지드가로몬 죽으면 안돼. 일단 베타몬한테 좀 물어보러 가볼까? 베타몬 어딨냐? 여기 있다. 155마리. 생각보다 빠르다니까 이거? 그러면 이제 시드라몬 나오나? 팔드라몬 있는 곳? 팔드라몬! 언제 나랑 말 섞어줄 거야? 너 때문에 하고. 오, 그렇지. 시드라몬 생겼죠? 물고기 100마리 낚으니까 바로 그냥 튀어나와버리네. 아호이! 거기 너! 야, 너 꽤 훌륭한 어부 같아 보이는구만. 난 시드라몬이야. 서버시티의 생선 가게를 열고 싶은데, 아, 내가 잡은 물고기는 아직 생선 가게라기에 충분하지가 않아. 그래서 당신 같은 숙련된 어부가 필요하다 이거지. 좋은 물고기를 몇 마리 잡아서 팔아야지. 디지틸라피아, 디지카프, 블랙 디지트라우트가 필요해. 더 줄 거야? 오케이. 저 출항하기 전에 필요한 물고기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해줄게. 디지틸라피아, 디지카프, 블랙 디지트라우트 각각 하나씩이면 돼. 미리 고마워 친구. 영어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구글이 잘해. 디지카프가 없구나 내가. 디지카프가 누굴까? 어디 있을까? 너냐? 너냐? 아니구만. 여기서 나오겠죠? 아, 미끼 써야 돼? 오케이, 미끼 요청 간다. 나와라. 오, 장어다 미친. 이건가? 아니고요. 오, 너냐? 아씨, 디지틸라피아였네. 까비.
냠. 풍천장어. 이건가? 나이스 디지카프. 뭘 초록색 미끼를 써야 돼. 뭐 아는 척이야. 좋아, 이러면 시드라몬이 생선가게 장사하러 갔다. 이러면 팔드라몬 제발. 예, 아직 안 돼요. 생선가게 한번 가볼까? 일단 여기 있네. 와, 야, 디자인 보소. 피시 라고 써놨죠. 생선가게 온 걸 환영해. 당신 덕분에 좋은 장사를 시작할 수 있게 됐어. 뭘 팔고 있니? 아, 진짜 그냥 다 파네요. 이거 산 거는 잡은 걸로 안 쳐주나? 차라리 이거 1000개 사가지고 개굴몬한테 하고 싶은데. 결국 지금은 이 로그인 빌리지 스나이몬이랑 롱몬 노가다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나 횃불 물고기 했으니까 이제 횃불 재료 캐러 가자. 횃불 재료 화산에 나오거든요. 하면서 4렙 카드 좀 깔까? 저 부글부글. 안녕 제스몬. 야, 확실히 4렙은 좀 단단하다잉. 제드포! 엥. 그렇지. 아씨, 카드 뱉어주란 말이요. 뱉었었네? 고맙다. 그렇지. 저거예요, 방금 얻은 거. 뱀! <laughs> 쟤 왜 성우 있냐? 나이스. 야, 진짜 저번에 헤라클레스 캅트리몬 잡고 4카 4개가 어떻게 나온 거야? 라플레시몬도 뭔가 만들고 싶단 말이지. 쟤도 조그레스잖아 결국. 모든 걸 하려면 팔드라몬을 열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과정이 필요한 거고요. 방금 뭐냐? 되게 희귀해 보이는 보석 얻었네. 디아블로몬! 메탈가루몬 흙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어둠 알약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지. 아, 이거 레드 슬라임 그거 재료 하나만 얻으면 될 것 같은데. 제발! 그렇지! 나 이제 재료 5개 되지 않았을까? 횃불. 아, 뭐야, 5개였잖아? 그렇지. 아무튼 횃불 만들어주고요. 만들고 동굴로 갑니다. 그럼 이 지뢰 있죠? 치쿠리몬. 어허. 뭐야. 아, 디지몬에게 토치를 주고 돌아오라고. 얼음을 빼고 토치를 껴야죠. 새끼 좀 깐깐한데? 야, 끼고 왔다. 야호, 횃불! 당신은 디지몬의 횃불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진짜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진짜 재밌어요. 이것들 불을 켜서 붐을 일으키자. 붐붐붐! 잠깐만. Wait a minute. 이거 폭발 안 해. 폭발 안 해. 너무 늙었나봐. 지루해, 지루해. 서버시티로 갈 거야. 거기서 재밌는 걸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요. 쟤 열리면 뭐가 됐었지? 다음에? 얘 다음이 없네요. 지금 시드라몬 했으니까 산호몬 열렸겠네. 블랙가트몬 나 이거 챌린지 안 했나? 이제 쿠가몬하고 메라몬 많이 열어야 되고. 아무튼 서버시티 가봅시다. 야, 가루몬 아직도 7살밖에 안 됐어. 수명이 50살이거든요. 자, 서버시티. 여기 있다. 오, <laughs> 야씨, nuclear 뭐야? 폭탄 팔아? 미친 새끼 아니야? Normal boom, stun boom. 진짜 폭탄 파네. 이거 그냥 필드에서 쓰는 아이템들 파는 거 같아요. 재밌게 사는구만. 스나이몬 왔나? 좋아.
그래, 많이 많이 가져오란 말이야. 집 지어야 되니까. 또 갔다 오렴. 롱몬! 오, 방금 왔어. 지렸다. 나이스! 방금 준 맨 오른쪽 가장 큰 돌, 이게 좋은 거거든. 기다려봐. 메라몬 좀 있으면 여니까 이거 모으면서 버거몬 재료 좀 같이 모으자. 버거몬 재료가 하수도의 웅덩이, 그리고 양파가 필요해. 여기서 뭐가 나온다고? 메라몬이 만든 짜낸 양파 주스. 아, 메라몬이 만든 짜낸 양파 주스 재료 이건가? 양파가 아닌데요? 아, 이게 양파야? 이거랑 디지워터면 되는 거면은 일단 재료는 다 모았네. 암튼 다 모았다. 물고기 1000마리 잡아버려야 되나 이거? 지금 물고기 163마리, 나무가 15개 남았고, 메라몬, 오, 메라몬 4개 남았다. 메라몬 생각보다 금방인데. 그리고 스킨 살롱은 대체 무슨 스킨을 적용해주는 거야? 없어. 뭐가 있는 거야 대체 저건. 오아시스 1카 좀 깔까요? 브이다몬 블랙. 야, 1카도 이거 버티네. 데크스 돌가몬. 아싸, 2카 떨궜다. 2카 1개? 나쁘지 않아. 헤론몬 3카 떨궈주세요. 떨궈주세요. 야, 진짜 주네? 와자병? 이대로 4카까지 나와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로터스야. 누구야? 로터스. 하나 둘. 캬, 역시 3카가 좀 잡는 맛 난다니까. 그렇지. 야, 1카부터 4카까지 올라왔다. 나왔다 나왔다. 여기서 헤라클레스 카프테리몬 잡았을 때처럼 4개가 떠주면 아주 기모찌더 맥시멈. 하나 둘 뒤져. 오, 하나 떴다. 제 카드 파밍이 개 사기라니까. 파란 보석 계속 나와. 다이아몬드. 나 지금 파란 보석으로 레벨 100도 찍겠어 이거. 그렇지. 4카 또 나왔죠. 프레시어몬이겠지. 야, 얘 도트 이쁘다. 성능은 별로 같은데 레이저는 쏴야지 임마. 우와, 감사합니다. 4카 3개 떨궜어요. 미친. 아주 나이스. 오, 웨딩몬.
안녕 인간.
쇼트몬은 서버시티로 돌아가서 쇼트 베이커리를 재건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NPC 하나 더 오는 건가 이러면?
그거야말로 꿈이 이루어진 셈이군요. 하지만 너무 꿈 같은 일이라 실현되기 힘들 것 같아요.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뭘 원하지? 가기 전에 도시와 직원 그리고 사업체 안전이 보장돼야 합니다. 미친. 존나 철저한데? 근데 나 같은 tamer를 보면 도시로 돌아가도 안전할지도 모른대. 저 신뢰를 많이 쌓아놨네 내가. 쇼트몬이 오를지도 몰라. 어쩌면 지금이 돌아가서 내 사랑하는 쇼트 베이커리를 재건할 적절한 때일지도 몰라. 나는 쇼트몬을 만나서 바로 서버시티로 돌아갈 거야. 바로 준비를 시작하고 싶어. 오, 그렇지. 웨딩몬 얻었다. 엔젤몬하고 해바라기몬 조건이 못 따. 오! 블랙가트몬 생겼다.
좋아 좋아 좋아. 바 테이머 정말 대단한 공연이었어.
예?
당신은 그 도전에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겼지. 이 다크 챌린지에서 말이야. 정말 감명받았어. 알다시피 나는 항상 강하고 수완 있는 tamer를 좋아했지. 말해봐 자기, 네 다음 일정은 뭐야? 나는 항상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어. 이곳은 아름답지만 서버시티가 뭘 제공할진 알아볼 때가 된 것 같지? 아마 우린 다시 만날 거야. 곧 만나. 귀여운 자기.
좋아, 일단 생각보다 많은 NPC를 얻고 있어요. 어, 뭐야? 어? 시트라몬! 모야몬 아종인가 보네요. 알아, 디지키도. 야, 얘 갑자기 왜 왔냐? 나는 마치 좋은 오렌지 주스와 같아. 나이가 들면서 좋아지지. 숙성된다는 뜻이야. 하지만 여기 있는 모든 게 좋아지는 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지? 하지만 네가 만약 이해 못했다면 난 저기 있는 레드 베지몬, 소위 푸드마켓에 대해 말하고 있지. 그의 제품은 방금 다마고치를 산 디지몬보다 더 가난해. <laughs> 예? 제가 파는 게 배고픔을 충족시켜주는 건 사실인데 사실 기준에 못 미칠 뿐이야. 영양소도 없고 혜택도 없고 그저 평범한 음식만 잔뜩. 전화 접속 인터넷 연결보다 나빠. 미친. 그리고 레드베지몬의 자신에 대해서는 아예 말도 안 해. 그 녀석은 더위 속에서 퍼펫몬의 포옹만큼이나 믿을만해. 의심스러운 윤리지. 뭔 개소릴까요? 경쟁 시장을 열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과일 상점 연다는 뜻이지? 여기서가 아니라 서버시티네요. 두리몬 왔어? 오, 뭐야 이거? 뭐 삼지창에 이도류를 가져왔는데? 장비를 뭔가 많이 가져왔네요. 장비 좀 볼까? 또 뭐 좋은 거 있나? 이도류 180에 크리티컬 찬스 플러스. 야, 이거 개좋네? 뭐 더 좋은 건 없네요? 감귤몬 보러 시트람. 너네도 왔구나. 웨딩몬과 쇼트몬. 뭐야, 뭐가 필요하니? 아씨, 얘네도 디지우드랑 디지스톤 필요하네. 에라이. 너네 후순위야. 딱 기다려. 메라몬이랑 쿠가몬 먼저다. 블랙가트몬. 넌 여기서 뭐 할 거니? 블랙 디지트론? 아, 얘가 블랙 디지트론 주는구나. 나이스인데? 마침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 있어요. 에이, 디지키도. 오렌지가 왜 멈췄는지 알아? 주스가 다 떨어졌거든. <laughs> 염병하네. 넌 뭐가 필요해? 디지볼더 10개랑 디지 하드우드 15개. 야, 너도 후순이다. 야씨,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저거? 메라몬에 쿠가몬에 웨딩몬에 감귤몬. 아씨, 스나이몬 되게 바빠졌네 이러면. 아하, 빨리빨리 일을 해야 되네. 이거 가속장치 없나? <laughs> 스나이몬 롱몬 두 마리씩 못 돌리나? 이교대로? 이걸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필요해. 일단 황금물고기, 그거는 결국 운으로 뜨는 거잖아. 여기서 황금물고기 뜨는 거? 그니까 여기서 좀 기다려볼까? 아니야, 이거는 밤에 하자. 왜냐면 밤에 메탈 시드라몬 이로치가 나온다 했으니까 물고기 1000마리 낚아야 되거든요.
1시간 뒤.
2, 1, 1000! 드디어 1000마리. 자, 확인하러 가볼까? 1000마리 찍었는지. 그렇지. 베타몬 피셜 1000마리 딱 채웠습니다. 1000 fish so far. 자, 이제 내가 만약 모든 물고기 종류를 잡았더라면 웨이브 코스트에 이제 개굴몬이 나오겠죠? 과연 개굴몬이 나와줄 것인가? 개굴몬님, 야!
어미나야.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바다의 작은 생물들을 관찰하고 즐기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낚시와 물고기에 대해 더 많이 배우는 것이 내 가장 큰 취미야. 난 물고기를 매우 좋아해. 너의 지식을 작은 게임으로 테스트해보는 건 어때? 예? 디지털 월드에 사는 물고기에 관해 질문을 해서 얼마나 아는지 물어볼 거야. 예? 저 마지막 질문을 받을 준비가 됐어? 못 읽었다!
DGL. 와우, 찍었는데 맞췄어. 넌 천재야. 야! 개굴몬이 서버시티로 왔다. 그러면은 개굴몬을 열었으니까 이제 바이올렛 에렉몬이 열렸겠네요. 얘는 블랙 펄을 요청하고 내 노션으로 가서 오른쪽에 있는 샤코몬 NPC와 대화한 다음 에렉몬으로 돌아간다. 뭔 소리야. 일단 서버시티로 가. 가기 전에 말 한번 걸고. 아직 준비가 안 됐니? 아씨, 후크몬 이로치 썼는데 젠장. 서버시티로. 자, 쿠가몬 하려면 13개가 더 필요해요. 하드우드가 한참 남았네. 10개 남았네. 그리고 메라몬 하려면 디지볼더가 3개가 더 필요합니다. 아, 하나 남았다. 와씨, 개아까워. 자, 아무튼 뭐야, 또 크로스워드 그레이몬 왜 여기 왔니? 자, 어디 있을까요? 개굴몬. 여기 있네. 오, 뭐야, 낚시터에? Catch a fish. 뭐야, 250원 주면 물고기 하나 공짜로 주네. 근데 더 이상 물고기가 의미가 있나 내가? 모르겠다. 자, 아무튼 이제 바이올렛 에렉몬이 나왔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웨이브 코스에 생기나? 소집한 다음이면? 여기 없네요. 한번 또 돌아다녀보자. 혹시 아무데도 없네? 진짜 와있나 그냥? 서버시티. 여기도 당연히 없고. 이미 와있으면 뭐야? 크라운몬 뭐야? 너 왜 와있니? 닥터 크로우. 너 의사세요? 아, 그 시절이 있었지. 젊은 인간이여. 이 노련한 예술가의 영광의 시절은 벌써 오래전에 지나갔구나. 내 이름은 야타가라몬, 한국어로 크라운몬. 하지만 예술계에서는 닥터 크로우라는 이름을 알려져 있지. 예명이구나. 난 뛰어난 조각가였지. 하지만 요즘은 영감이 좀 떠오르지 않아. 난 아직도 내 마지막 위대한 작품을 기억해. 그건 독특한 목격담에서 영감을 받은 거였지. 디지털 월드 푸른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다니는 웅장한 붉은 디지몬을 봤어. 너무 강력하고 우아하고 경외감을 느꼈지. 웅장한 붉은 디지몬? 하늘을 날아? 버드라몬, 가루다몬, 주장몬, 드래곤, 아, 로얄나이츠 액자몬! 야! 액자몬이면, 어씨, 반할만하지. 그 거대한 용을 다시 볼 수만 있다면, 아니면 그 진화계통의 다른 생물만 다시 볼 수 있다면 나의 영감이 되살아날 텐데. 우리 마을에 있잖아! 그라운드라몬. 여기 있잖아. 액자몬 계통. 내가 본 붉은 용은 전설의 로얄나이츠 액자몬이라고 확신해. 아, 뭘 데려가야 되는구나 내가. 아무튼 액자몬 계열 뭐 브레이크 드라몬이나 슬레이어 드라몬 데려가면은 야타가라몬이 뭐 할 것 같죠? 딱 봐도. 아니면 나중에 액자몬을 만들 수 있으면, 액자몬도 나 좋아하거든 개인적으로. 액자몬도 만들어 보자고요. 오! 나왔다. 플라이몬. 얘 이로치 플라이몬이요? 당신이 나를 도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군요. 도울 수 있다면 당신이 내가 줄 수 있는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더 많은 업적을 달성한 후 돌아오세요. 너 챌린지 다 깨야 되는 애구나. 딱 보니까. 에렉몬, 개굴몬만 열면 되는 게 아닌가 보네. 없는 거 보니까. 뭔가 또 다른 조건이 있나봐. 아, 웨이브 코스에는 다른 디지몬이 없어야 됨. 아, 팔드라몬 얻은 다음에 가야 되네. 그래서 팔드라몬 화살표 쳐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디지볼더, 오, 30개. 디지볼더 30개가 되었다. 메라몬한테 디지볼더 30개를 줍니다. 뚝딱뚝딱. 어!